안녕하십니까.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, 저 멀리 경북 의성군 안평면 석탑리에 위치한 다양한 임산물 및 약초를 재배하는 임산물 재배 단지가 되겠습니다. 총면적은 60,305평입니다. 자, 여러분, 그 60,305평은 굉장히 크죠. 우측으로 2차선 도로가 있고요. 앞에 있는 산소는 이 임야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좌측에 도로가 되어 있고요. 이 앞부터 저 끝까지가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. 상세한 내용은 뒷부분에서 지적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임야에 대한 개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산에 나무만 있는 그런 임야가 아니고요. 이제는 임산물 및 약초를 재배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임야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부분인데요. 일부는 이제 벌채도 하고요. 벌목도 하고 또 뿌리 제거 작업을 3만 평까지는 이미 아주 큰 면적을 뿌리 제거 작업까지 마친 그런 임야입니다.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임야는 전체가 보존관리지역입니다. 그리고 이 임야는 통상 큰 임야가 도로가 잘 연결이 안 되는데요. 이 임야는 4m 아스팔트 도로로 아주 완벽하게 도로와 접해 있는 그런 도로가 되어 있고요. 전기도 모두 가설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큰 임야가 대부분 그 도로에 문제가 있고 전기 가설이 안 되는데요. 본 임야는 임산물 및 약초를 재배하는 단지로서 아주 전문적으로 이 임야를 재배하시는 교수님께서 관리를 하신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. 자, 보존관리지역은요, 건폐율 20%, 용적률 80%입니다. 상공에서 바라본 빨갛게 표시된 이 부분이 바로 이 60,305평의 지적도 경계선입니다. 저 중간에는 이제 벌채도 하고요, 벌목도 하고 또 일부는 뿌리 제거 작업까지 마친 그러한 상태가 되었습니다. 뒷부분에도 많은 면적이 이미 관리가 되고 약초 및 임산물이 재배되고 있습니다. 자, 보다 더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상공에서 바로 의성산을 내려다본 그런 지적도의 모습입니다. 지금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이 전부 하얀 대부분은요, 임도가 개설하는 겁니다. 작업로가 개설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작업로도 저 아랫부분으로부터 경사진데는요, 3m 농로 포장, 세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이쪽 우측에는 아스팔트 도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에도 임도가 다 개설이 되어 있죠.
자, 특징적인 것입니다. 산초나무가 2만 평에 약 한 5천 그루 3년생이 있고요. 금성소나무, 이건 아주 토종입니다. 9천 평에 약 한 9천 그루. 그리고 자작나무가 또 4천 평에 5천 그루 정도가 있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삽주 약초가 있는데요. 1만 5천 평에 대량으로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. 산초나무가 가격이 높죠. 우리가 그 활성화 산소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노후를 방지하는 게 산초 그 기름이 상당히 좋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다시 한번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보존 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는 이제 단독, 다중, 다가구 연립 4층 이하 건축이 가능하죠. 1종, 2종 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고요. 창고, 시설, 축사, 버섯 재배 등 묘지 관리 시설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주로 임산물 및 약초 재배 단지를 이제 목표를 두고 이렇게 활용 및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. 산초나무가 저거 어떤가 했더니요. 이 산초나무 기름이 노화방지 그리고 화장품 원료로 아주 고가의 기름으로 지금 없어서 그 매매를 못한답니다. 주로 이제 7년에서 15년 정도가 되면은 아주 왕성하게 수익을 하게 되는데요. 산초나무 기름 같은 경우는 이 국내에서 거의 일본으로 생산해서 수출이 된답니다. 그래서 없어서 매매를 못하는 그런 경우입니다. 이 금성소나무는 토종 금성소나무인데요. 소나무도 뭐 소나무가 그냥 똑같은 줄 알았더니 다르더라고요. 이 소나무는 이제 4월부터 이름 보면은 효소로 사용하고요. 5월부터 10월까지는 음료수, 고급 화장품 원료 들어가고 10월 이후에 낙화된 솔잎은 또 소염 약재로 활용된답니다. 그러니까 일반 소나무가 아니고 금성 토종 소나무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. 저도 이제 많이 이제 여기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좀 했는데요. 또 이런 임야를 통해서 저도 많은 걸 이렇게 배우고 있습니다. 사실 보존관리지역 하면 이제 개발이 여러분 가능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6만 평, 어마어마한 토지입니다. 임야입니다. 그래 일부 아직까지 개발하지 못한 거는 소나무하고 참나무가 있는데 이것도 단계적으로 이렇게 개발행위 허가를 해서 뿌리 제거 작업도 하고 약초 뭐 이렇게 다양한 임산물을 재배할 계획으로 있답니다. 자, 제가 지금까지요 경북 의성군 안평면 석탑리에 위치한 다양한 임산물 및 약초 재배단지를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. 총면적은 어마어마하죠. 60,305평입니다. 모두 도로가 4m 아스팔트 도로가 돌려 있고요. 그 상공 위에까지도 전부 뿌리 제거 작업도 일부로 했고 또 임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단계적으로 앞으로 개발을 해서 그야말로 이제 임야문은 산에 남아있는 무용한 임야가 아니라 앞으로 생산성이 많은 그런 임야로 탈바꿈하는 그런 궤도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의성군에 있는 석탑리의 60,305평을 소개드렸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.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